2020학년도 수시원서 접수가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의 고민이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 관한 궁금증을 해소해줄 한양대학교 수시상담 카페가 HIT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013년 국내 대학 최초로 시행된 수시상담 카페는 대규모 1대1 입학상담 행사로 우리 대학이 추구하는 착한 입시의 일환으로 시작됐습니다. 9일과 10일 이틀에 걸쳐 열린 이번 상담 카페는 사전 예약을 통해 신청한 1,500명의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참여했습니다. 카페와 같은 편안한 분위기의 공간에서 전년도 평가에 직접 참여한 입학사정관들이 상담을 진행했는데요. 그간의 평가 경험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험생들이 가장 적합한 전형을 찾을 수 있도록 면밀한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아직 방향을 잘 잡지 못하고 있었는데 입학사정관님께서 또 어떠한 방법으로 또 어떠한 방향으로 이렇게 맞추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또 생기부 이렇게 방향을 맞춰가는데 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고민하던 두 과가 있었는데 그 과에 대해서 이제 차이점이랑 그리고 그게 어떤 곳에서 이제 하는 게 유리한지 그런 걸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좋았던 기회가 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모든 수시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없애 수험생들은 수능 등급과 면접, 서류 준비의 부담에서 벗어날 전망인데요. 새로 개설된 데이터사이언스학과의 선발 인원을 비롯해 수시에서 1,942명과 정시 전형을 통해 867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논술 70%, 학생부 종합평가 30%에서 논술 80%, 학생부 종합 20%로 반영 비율이 바뀐 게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가 올해 신설돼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20명을 인원을 선발할 예정이며 문이과 통합과정으로 인원을 선발 예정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각 전형별 특징부터 개인 맞춤형 전략까지 엿볼 수 있었던 한양대학교 수시상담 카페. 이번 상담이 2020학년도 신입생이 되기 위한 항해의 올바른 나침반이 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채널H 박혜영입니다.